네, 다음 주제는 정치인들의 봉사활동 어떻게 보십니까? 입니다.
뭐 굳이 봐야 되나요?
예. 최근에 또 홍준표 시장님이 <laughs> 봉사활동하러 가셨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와는 다르게 이번에는 장화를 또 직접 신으셨다 그래요.
아, 직접 신으셨어요?
아, 한번 손이
<laughs>
장화를.
생기셨네.
과거에는 누가 신겨줬는데 이번에는 또, 네, 네, 맞죠.
아니, 손이 생기셨네, 그 사이에.
예, 신발 신는 법을 이제 배웠다고 합니다.
음,
네. 네.
근데 왜 정치인들은 평소에는 봉사활동 안 가다가 왜 이런 일만 생기면은 봉사활동을 가야 합니까?
음, 음. 그렇죠. 예. 이거 왜 그런 거 있잖아.
음,
학교에서 담배 피다가 걸리면 이제 담배꽁초 주워오는
음, 음,
음.
<laughs> 그런 봉사활동하고 비슷한 거 아닐까요?
아니, 일단 뉴스에 나와야 되니까
음, 어,
<laughs> 네.
정치인들은 뉴스에 나올 만한 행동을 하는 거죠.
네, 예,
이게,
그러니까 사진 찍기 위해서
예, 예,
음, 그렇죠,
가는 거지.
예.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이번에는 일단 징계, 징계를 앞두고 있어가지고 하, 어떻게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좀 약하게
음.
꽃에 달아야 되니까.
받아서, 예, 약하게 하시지 않을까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근데 정치인들이 이 봉사, 진 제대로 된 봉사는 사실 이번에 이제 수해 났을 때 책임자들에 대해서
네,
음,
따끔하게 찾아서 얘기하고 따져주고 이게 정치인이 해야 되는 봉사 아닙니까?
네, 네,
음,
제대로 해야 될 봉사는 안 하고 왜 쓰잘데없이 가고 흙탕물에 들어가가지고 제대로 일하는 사람 방해나 하고 장 하나 이렇게 신고 이, 그러니까는 카메라에 비칠 때 흙탕물에 가가지고 장화 신는 사진을 찍힐 생각을 하지 말고 진짜 제대로 돼서 이, 이 홍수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사람이 누군지 그 사람한테 따지는 사진을 진짜 정치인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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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봉사활동의 사진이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많이 하고, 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제 옛날에 사실 이제 우리 당, 이제 우리 진영에 있는 사람들의 정치인들이 봉사활동 하면 저도 뭐 박수 쳐주고 아, 뭐 열심히 한다 뭐 퍼포먼스잖아요.
네. 음, 네. 네. 네.
뭐 그게 퍼포먼스인 걸 알고 또 뭐 그런 역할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봉사활동도 좀 더 독려하는 느낌도
네. 그렇죠. 네.
음,
있긴 한데 제가 과거에 이거 굉장히 비난했었거든요.
음.
음,
모 당의 어떤 그 젊은 의원이 아, 일은 안 하고 퍼포먼스만 하는 거야.
음.
국회 앞에서 이상한
음,
음.
옷 뒤집어 입고 이거 하는 거야. 난 그거는 나는 퍼포먼스 국회의원들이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홍수 났을 때도 뭐 국힘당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민주당의 이런 쪽의 국회의원들도 이제 봉사활동 많이 간다고 막 해서
음. 음.
음,
막 갑니다 모집하고 난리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하지 말고 책임자 처벌을 제대로 하라고 따지는 그런 저, 사진을 찍어서 좀 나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네, 네,
제대로 된 봉사.
음.
음,
네, 원인과 결과를 일단 공부를
음, 음, 음,
네,
하고 그다음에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네, 네,
음, 음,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오히려 더
네, 네,
음.
정치인이 할 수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사실 그런 몸을 쓰는 일은 그 사람들이 가지 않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음, 그것도 나도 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보니까 그, 그 오창 거기
음, 음,
네,
지하도에서 이제 근데 뭐 미리 그 전날 뭐 위험하니까 신고도 있었고 뭐 해야 되는데 결국은 보니까 뭐 흥덕 경찰서인가 무슨 경찰서에 뭐 서장
음, 음, 음.
음,
그다음에 그 가날고 있었던 여섯 명 경찰 그 사람들이 이제 책임지는 걸로 또 끝날 것
음,
그렇죠.
같거든요.
음,
그죠?
네, 네, 네,
그런데 제대로 된 거라면은 이 상황을 만들어 놓은 제대로 된 그 책임자 이걸 찾아서 얘네들을 처벌하라고 말해주는 것이 정치인의 봉사다.
음,
음, 음, 음,
아우, 훌륭합니다. 예.
전 그렇게 생각해요.
봉사, 예, 봉사 플러스 역할이다.
그쵸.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뭐 다 하면은 평소에는 이제 입법부 역할을 하지만 이런 자연재해나 이런 재해가 발생했을 때 그들이 하는 봉사는 재해 현장에 나타나서 뭐 하는 척 하지 말고 이런 거를 제대로 밝혀서 책임자 처벌이라도 제대로 시켜주는 거, 그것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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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정치인의 봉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이러면 안 된다.
음.
그러면은 과연 모든 정치인이 마찬가지지만 지금 현재 뭐 민주당에서도 그 정치인들이 제대로 봉사를 하고 있느냐, 국민들을 위해서.
네, 네.
맨날 국민들을 위해서 봉사한다 하잖아요. 못 하잖아요.
봉사한다는 말은 선거할 때나 하시는 거 아닌가요?
선거할 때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사고가 나면 뭐 맨날 소 잃고
국민들을 위한 봉사. 음, 음.
음,
외양간 고친다 했는데
그러니까
음, 음.
우리는 소를 아무리 잃어도 외양간을 고치지 않아.
참 안 좋잖아.
아.
<laughs> 절대로 안 고칩니다. 예,
외양간을 지키는 사람한테서 너 왜 제대로 못 지켰니?
예, 예, 예.
너 뭐가지? 그 이외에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맞습니다.
외양간에 관심이 별로 없으니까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양간 관심이 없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참사든 사고든 수해든 재해든 이렇게 나- 일어나고 나면 항상 뭐 재발 방지한다, 재발 말하면 안 돼.
음,
그 재발 방지 한다는 건 딱 세 가지 있습니다.
음,
어떤 사건 간에 진상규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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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습니다.
원인과 결과를 딱 명확하게 세월호부터 시작해서 뭐 할 말 많지만 그 다음에 책임자 처벌입니다.
그쵸. 확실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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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래야지 재발 방지 안 하죠.
그렇죠.
사고 사고 쳐도 그 자리 유지하면은 뭐 사고 치지 뭐.
다른 사람도 누가 사고를 치든지 말든지 두죠.
어, <laughs> 그렇죠. 예. 나 마지막 대책 수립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렇죠.
예, 예.
대책 수립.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죠.
네. 네. 음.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보면은 자연재해에만 들어가는 것 같지만은
네.
모든 거예요.
모든 것이 역사라는 게 그렇거든요.
네.
그러니까 딱 듣고 보니까 딱 생각나는 게 우리는 우리나라는 아예 애초부터 이 세 가지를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어.
음. 어.
우리의 역사에서 뭐
네.
거기까지 가나요?
네.
<laughs>
아니 왜 딱 듣고 나니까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네. 어.
이 세 가지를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이 없군요.
없죠.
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친일 청산부터 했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해서 이 세 가지를 안 지켰잖아.
하, 제가 지금 그 얘기 하고 싶었어. 예. 예.
우리 집에 못 가나요?
맞습니다. 책임자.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근데 이게 자연재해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모든 우리나라의 모든 것들은 결국은 이걸 이 세 가지를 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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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못해서 모든 사건에 요만한 것부터 이 큰 것까지 하나도 지켜지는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
네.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큰 사건이든 자, 작은 사건이든 이 세 가지를 해결하는 모습을 한 번이라도 봤으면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이렇게 하는 게 맞구나, 이런 것을 모든 사람들이 인식할 텐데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갑자기 너무 큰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예.
이거를 모르니까 자연재해가 나도
반,
어,
외양간을 고쳐야
반민특위.
어, 이제, 이제,
될지.
지금 반민특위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승만, 이승만까지 올라가야 되는
이, 어, 깔때기로 왔어. 이제 정리하고 왔습니다.
아, 그 내려와서 이제 다시 이제
그런 얘기가 됐어요. 예. 다시 좀,
이제 다시
외양간을 고쳐야
다시 와서,
외양간으로
될지.
가장 가까운 예로
왔어요.
예, 맞습니다.
가도 세월호 사건, 진상규명 됐습니까?
예, 그래요. 안 됐습니다.
책임자 처벌 되었습니까?
아무것도 안 됐어요.
십이 구 참사, 예, 마찬가지예요. 된 거 없어요. 예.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이제 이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 듣기에는 공허하게 들리는 거예요.
음, 음,
이 수해가 나서 사람이 그렇게 죽었는데도 분노하지 않는 거는 공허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게 보면서 그렇잖아요. 아니 일본이 오염수 저게 한다는데 왜 분노하지 않거, 않지?
음.
왜냐하면은 맨날 서명전 하고 하면 사람들 지나가면서 서명 안 해요.
네. 음.
왜 이 사건에서 분노하지 않지? 이렇게 가만 보니까 모든 게 공허하게 느껴지는 거야.
음.
나는 그 책임자 처벌도 안 하고 진상규명도 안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쌓여서 우리 인식에 이제 그게 각인이 돼갖고 에이 저러다 또 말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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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친 거죠. 음, 음,
지친 거죠. 이거 보면 너무 속상하고 항상 사람이 죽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무감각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즘 저 마무리하자면은 이런 느낌 듭니다. 하, 의지할 데가 없다.
맞아요.
음,
예, 제가 요즘 아, 이 각자 도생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맞습니다.
아마 그 말은 요즘 쓰라고 만든 <laughs> 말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제가 지난 정권만 해도 약간 뭔가 좀 국가에 내가 뭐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부심이 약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우리
그리고 내가 약간 기댈 구석이라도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게 전혀 없습니다. 그냥
음.
맞아요.
무조건 내 팔 내가 흔들고 내가 알아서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아니 우리가 코로나 때 그렇게 했던 이유도 우리가 정부 시책에 잘 따라줘야지 그 우리나라가 잘 될 것 같고 진짜 우리 스스로 진짜 많이 노력했잖아요.
음. 예. 예. 어, 그렇죠. 네. 네.
우리도.
음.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노력해서 뭐
음.
뭐 바뀌는 거 있겠나?
할 필요가 있나?
뭐 이런
예,
바뀔 게 있나?
느낌이
그런 생각이
예, 예.
좀 있죠. 음, 음,
드니까 이게 진짜 너무 슬픕니다.
음.
음,
서글픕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이 패배의식이, 이게, 이게 말하면 패배의식이거든요.
음. 음.
음.
이런 거에 찌들어다 보면은 어떠한 분노한 일이 생겨, 분노해야 될 일이 와도 분노하지 않게 되는 거.
음. 맞습니다.
이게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길들여지는 거죠.
길들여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그 말도 너무 좋은 말인데 이런 수해가 나고 이렇게 해도 이렇게 처리하는 것들에 우리가 길들여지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어. 네, 어, 예, 예. 맞아요. 어. 음.
이게 우리가 젖어드는, 개들이 바라는
네.
그치, 그치, 그치.
대로 젖어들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아, 정말 무섭다.
네. 제가 요 이야기만 꼭 하고 마무리할게요. 착한 정치, 나쁜 정치. 착한 정치는 국민들로 하여금 정치를 관심을 가지게 만들고, 나쁜 정치는 국민들로 하여금 정치를 멀리하게 만드는 정치거든요.
음,
과연 이 정권은 어떤 정치를 하고 있는가?
음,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지 않게 하려면은 힘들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니
힘들면은 정치에 관심을 가질 수가 없어요.
음,
예. 그런 정치 하고 있고, 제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은 <clears throat> 과거에 김기춘이라는 사람이 수첩에 적어놓은 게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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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음.
아, 그때
음, 음,
주말의 평일화, 라면의 일상화, 뭐 그런, 그런 내용이었어요.
아, 아, 아. 아, 뭐 그런 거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뭐 야근에 뭐
음,
굉장히 어, 야근에 뭐 일상화 하여튼 뭐 그런 내용이었어요.
어쩌고 저쩌고 뭐 어.
그런 게 자기 수첩. 그게 바로 우리 이 사회의 초기득권들이 우리 국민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한테 그치. 먹고 사는데 바빠서 아무것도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는 거.
네, 네, 네,
그래서 지 먹는 것만 신경 쓰고 아기 다툼하는 거, 그 단순한 것을
네, 네, 네,
음,
가지고 아기 다툼하는 상태로 니네끼리 살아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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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만 살아줬으면 우리가 참 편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음.
그렇습니다.
안타깝네요.
네.
안타깝네요.
일단 좀 먹고 살아야 살만해야지 뭐 관심을 가지고 투쟁도 하고 시민사회도 활성화되고 할 텐데.
음, 음, 예. 아, 당연히 맞습니다. 이에서 이렇게 계속 거리에서 투쟁하고 하는 것도 거기 나온 사람들이 자기 생활 기반을 갖지 못하면은 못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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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음, 그쵸.
못 나와요, 당연히.
맞습니다. 당장 밥을 굶는데 내가 어떻게 거리에 나갈 수 있어.
예, 예, 맞아요. 그래서 내가 뭐 무슨 얘기, 아, 그 왜 안 나오세요?
네.
이번에 서울 가는데 같이 가시죠.
네. 네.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저 그날 근무해야 돼요.
네. 네. 네, 맞아요.
저 뭐, 뭐, 이, 그러면 더 이상 말을 못
네.
그렇죠, 그렇죠.
하거든요.
네.
이런 가들이 바라는 건 이런 거죠.
당장 저부터도 지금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요.
동의합니다.
그런데 그러니까요.
네.
홍수가 나서 어 그 도로에 있는 그 그게 뭐야 이것만 꺼내 낙엽만 꺼내도 물이 콸콸콸 내려갈 텐데 이런 거조차 신경 안 써줘서 홍수가 나도 우리는 분노하지 않는 거.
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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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냥, 그냥 생각하는 게 내가 그 대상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맞아.
어, 맞아요.
정도밖에 생각 못하고 사는 거죠.
예. 어, 그런 생각 하는 내가 너무 부끄러운 거야, 또 그리고.
음. 그쵸, 부끄럽죠.
맞죠? 예.
음.
그러니까요. 저번에 이번에 이제 그 그 오창 오- 거기 뭐지?
예, 예.
저기 거기에서 어
지하, 부평
제사고.
어 제대에서 돌아가신 분 한 분이 에스엔 자기 그 페이스북에 글을 쓰셨는데 그 세월호 때도
지하도 사태로. 예. 음. 음.
음.
글을 쓰셨고 쓰셨고 그다음에 십일 이번에 이제 이태원 참사 때도 쓰셨어요.
어. 음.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외면해서 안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되게 그런 글을 남겼는데 이분이 여기
음. 음. 음.
이제, 음,
이번에 참사를 당하신 거예요.
아.
뭐 그러면은 그렇게 그것들을 안타까워하고 이것들에 대해서 분명히 해야 되는데 못해서 안타깝다, 불- 미안하다 뭐 이런 것들을 쓰시던 분이 그 일로 다 돌아가신 거예요.
돌아가신 거지. 음.
음.
이건 이건 뭡니까 도대체?
안타깝, 안타깝고 참 참담합니다.
아무튼 안전한 대한민국 됐으면 좋- 좋겠고요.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우리 일상, 아니 물론 사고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쵸.
음.
우리가 일상생활 하다가 참 그것도 있었잖아. 우리 반지하,
예, 예, 예.
음.
반지하 집에서 자다가, 아니 자다가 물에 빠져 죽는다는 생각을 어떻게
아이고, 그쵸.
누가 합니까?
할 수가 있거든. 어떻게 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거 보고서 이렇게 보고 웃는 놈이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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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겠다.
아무튼
그런 분은 어깨가 되게 말랑말랑할 것 같아요.
네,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안 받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아무것도 없으면 배만 나오면 되니까.
어디 구경하러 나간 것 같아요. 맞죠?
배만 나오면 되잖아.
예, 네.
음.
아무튼 그냥 좀 평범한 생활이 좀 지속됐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편안한
예.
네, 맞습니다.
일상을 하는 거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아까 그 착한 정치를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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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국민들의 삶이 좀 편안하게.
네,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부자를 만들어 달라는 것도
음.
네,
아니고 막 그것도 아니고 그냥 삼시세끼 밥 먹고 그냥 편안한 일상을
맞습니다. 네,
음, 음, 음,
즐기는
네,
음, 음.
이게 부, 이게 이제 우리가 아, 이 편안한 일상 좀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네.
음.
이거 누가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내 친구가 저한테 그랬어요. 영미야, 난 네가 토요일에 한 달에 서울 안 가는 세상을 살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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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힘들잖아, 솔직히.
그래서 나도 그러고 싶거든?
힘들잖아. 예.
나도 그러고 싶어.
예.
그랬더니 네가 가지 말라면 못- 네가 가지 말라면 안 하, 그냥 아니다.
음. 음.
그 말은 못 하겠지만 난 네가 빨리 안 갔으면 좋겠다.
음.
그러더라고. 그럼 네가 같이 나랑 같이 가줘야 되는데 내가 이 말 했는데 어쨌든 편안한 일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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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편안한 일상을 살기 위해서는 어, 저희들이 정치인을 바라보는 시각도 좀 많이
네.
네, 네, 맞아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정치인들이 하는 행동도
네. 네.
음, 음,
이게 보여주기나 본인의 영달에 따르지 않게 하는 정치인들을 저희가 찾아야겠죠.
음, 음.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정치인이 정치인의 봉사란 무엇인가에 대한 정치인의 자각이 있어야 된다.
음, 음.
좋습니다. 아무튼 우리 진영민 선생님이 더 이상 토요일마다 서울에 가지 않는 그런 세상을 꿈꾸면서, 예.
토요일에 그냥 영화 보러 가시거나 연극 보러 가시거나 이런 걸로 놀러 가시는 정도로.
오늘 <laughs> 예, 그냥 티비 보고, 어, 어, 그리고 맛있는 거 먹고 놀는, 어, 그런
네, 너무 행복하죠.
음,
주말이 되었으면
어.
음.
좋겠어요. 우리 모두 다.
네, 네.
예. 아무튼 그런 날이 올 때까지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 텐데 그때까지 안녕히, 제발 부디 안녕히 건강히 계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